5 and half system이 발전이 돼서 더 간단하고 쉽게 칠 수 있는 half system이 나와 있습니다. 이 시스템을 또 좋아하는 분들은 좋아할 수밖에 없거든요. 그 원리와 입체적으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오른쪽 걸 먼저 보시면은 20에서 20포인트에서 반절이면 10포인트 아닙니까? 10포인트를 쳐서 이 코너 수치마다 들어오는 자체가 좀 써 있는데요. 처음에 어차피 이 형태로 치면은 무회전으로 쳐서 12시가 되는데, 12시 무회전으로 쳐서 코너가 들어오는데요. 그 다음에 1시 3팁으로 치면은 자, 5포인트가 올라섰지 않습니까? 그 다음에 2시 3팁으로 쳤으면은 10포인트가 올라섰지 않습니까요? 그 다음에 3시 3팁으로 쳤은 게 15포인트하고 이런 형태로 변형이 되는 거거든요. 지금 뒤에 있는 포지션에서도 전부 다 똑같은 형태가 되는 겁니다요. 이게 어떻게 보면 더 쉬울 수도 있고 좋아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요. 이게 이것을 연습을 해보시고 본인이 더 외우기도 편하고 좋다고 생각하시면 이걸로 치시고 되고, 어차피 굉장히 또 당점으로 모든 자체가 시간과 당점을 하는 게 조금 복잡한 것은 있습니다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이 도표와 설명과 그대로 놓고 쳐보시면은 half system이 어떠한 원리로 이렇게 변형이 좀 됐는가를 금방 아십니다요. 그리고 그냥 알기 쉽게끔 이게 변형이 돼 있은 게 이렇게 치시면 되고, 중간에 외워하면 5포인트는 1팁, 10포인트는 2팁, 15포인트는 3팁. 전체 이 half system 자체가 이렇게 되어 있는 자체거든요. 이걸 참고하셔서 쳐보시면은 half system의 일리와 원리를 아실 겁니다요. 옆에 설명이나 중간에 설명을 쭉 읽어보시면 그 half system의 원리와 그 진리를 모든 것을 아실 수 있은 게 이대로 놓고 공부를 좀 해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요. 자, 설명 마치겠습니다요. 저는.